조선 총잡이 김상옥 의사, 한국의 독립운동가이며 독립운동단체 한당의 일원이었으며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하고 일본 경찰들을 사살하여 항일무장투쟁의 발판을 마련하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상옥 의사가 순국한 후 국내외에서 활발한 항일무장투쟁이 전개되었으며 거사 당시 쌍권총을 사용하였다는 점도 유명합니다. 이 사건의 자료 출처는 나무위키 사건사고 관련 정보입니다. 생애, 출생과 사업가 김상옥, 천팔백팔십구 년 일월 오일 한성부 동부 건덕방 어이동계에서 구한말 군관을 지낸 아버지 김기현과 독립유공자인 어머니 김점순 사이 차남으로 태어났으며 일찍이 아버지를 여의고 불우한 환경 속에서 성장하였다. 한학을 수학하는 동시에 어의동 보통학교를 다녔다. 십사 세부터 낮에는 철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야간 학교에서 공부하는 한편 개신교 신자가 되었다. 천구백십 년 경성영어학교를 다니면서 국제정세와 서양 문화의 안목을 넓혔고 천구백십이 년 동대문 박창신동에서 영덕철물상회를 경영하였으며 천구백십삼 년 정진주와 혼인하였다. 천구백십칠 년 물산장려운동과 일화배척운동을 전개하였는데 이를 위해 말총모자를 창안하고 생산해 보급하였으며 당시 말총모자 판매고로 삼만에서 사만의 수익을 올렸다. 사업 수완이 좋았는지 그가 운영하던 철물점은 이내 직원 오십 명을 거느린 철공소로 발전했고 김상옥의 철공소는 각종 독립자금을 지원하는 동시에 독립운동가들이 비밀 거점이 되었으며 농기구, 장갑, 양말 등도 생산해 지방을 순회하면서 국산품을 장려하는 데 앞장섰다. 독립운동 투신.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된 것은 삼일운동 이후부터였다. 삼일운동 당시 태극기를 대량 제작해 배포했으며 철공소 직원 오십 명과 함께 직접 시위에 참가하기도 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동대문 교회의 영국인 피어슨 여사집에서 혁신단이라는 비밀 결사를 조직하고 혁신 공보를 발간해 독립사상을 계몽하고 고취하였다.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암살단을 조직해 일본 고관 및 친일민족반역자에 대한 응징 및 숙청을 기도하였고 천구백이십 년 사월 한훈, 유장열 등과 함께 전라도 지방에서 친일민족반역자 서씨 등을 총살하였으며 조성헌병대 분소를 습격해 장총 세정과 군도 한 개를 탈취하였다. 천구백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미국 의원단이 동양 각국을 시찰하는 길에 내한한다는 소식을 접하자 천구백이십 년 오월부터 북로군정서 김동순, 윤익중, 신화수, 서대순 등이 동지를 지휘해 환영하기 위해 나오는 조선 총독 사이토 마코토 및 일본 고관을 암살하는 계획을 추진하였지만 거사 계획은 실천에 옮기기도 전에 일본 경찰에게 탐지되었고 동지들이 붙잡혀 단독으로 거사를 추진했으나 여의치 않자 시월 말 중국 상하이로 망명하였다. 십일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김구, 이시영, 조소앙, 신익희 등과 독립운동 거사 계획에 참여하는 동시에 의열단에 입단하였다. 거사 천구백이십일 년 칠월 독립운동 자금의 모금을 위해 한때 귀국해 충청도와 전라도 등지에서 모금하여 다시 상하이로 돌아갔으며 이 무렵 한당 사령부장을 맡게 되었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일월 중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이시영, 이동희, 조소앙, 김원봉 등과 의논해 조선 총독 및 주요 관공서에 대한 암살 및 파괴를 목적으로 하는 계획을 치밀하게 세웠는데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총독 사이토 마코토 제독이 일본 제국의회에 참석하기 위한 도쿄행을 기회로 총살하려는 계획이었다. 임시정부에서는 안홍안을 수행시켜 권총 내정과 실탄 수백 발, 대형 폭탄은 의열단에서 맡아 김한으로부터 받기로 하고 안동현을 거쳐 압록강을 건너 경성에 들어오도록 하였다. 김상옥은 상하이를 떠나면서 농부 차림으로 변장하고 밤을 틈타 압록강철교를 건너면서 국경 경찰을 사살하였고 신의주에 들어와서는 세관 검문소 세관원을 권총으로 머리를 때려눕히는 등 격투 끝에 국내 잠입에 성공하였다. 이후 서울에 와서 김한, 서대순 등 동지들과 만나 총독을 암살하기 위한 치밀한 거사 계획을 세웠으나 상하이 주재 일본 제국 경찰의 통보로 일제가 경계를 강화하자 총독 암살 거사는 시일을 끌게 되었다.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밤 김상옥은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져 아수라장으로 만들었는데 이 폭발로 건물의 일부가 파손되고 행인 남자 여섯 명과 여자 한 명이 중경상을 입는 등 큰 소동이 났다. 마루야마 경무국장이 수사를 진두지휘하고 경성검시국의 오하라 검사가 나서 수사했지만 의거 당시만 하더라도 의거의 주인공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일본 경찰도 정확히 모르고 있었다가 일월 십칠일 일본 경찰은 의거의 장본인을 알아내고 은신처를 추적하였는데 일월 십칠일 새벽 세 시 은신처인 매부 고봉근의 집이 종로경찰서 수사주임 미와 와사부로에게 탐지되었다. 종로경찰서 우메다와 이마세 두 경부의 지휘 아래 이십여 명의 무장경찰에게 은신처가 포위되었는데 고봉군의 행랑방에 있던 여자가 종로경찰서에 있는 친정오빠에게 밀고하여 탄로난 것이다. 은신처가 탄로나자 김상옥은 단신으로 두 손에 권총을 들고 그를 잡으러 온 일본 경찰과 총격전을 벌였다. 먼저 종로경찰서 유도 사범이며 형사부장인 다무라를 사살한 다음에는 이마세와 우메다 경부를 사살하고 다른 일본 경찰 여러 명에게 중상을 입힌 뒤에 추격하는 일본 경찰에게 사격을 가하면서 가옥의 옥상을 뛰어다니며 도주했다. 일본 경찰은 육군 병력을 지원받아 산을 포위했지만 김상옥은 눈 덮인 남산을 거쳐 금호동에 있는 안장사에 이르러 스님에게 승복과 짚신을 빌려 변장하고 교묘하게 산을 내려왔다. 일월 십팔일은 문혜미 이모집에서 유숙하고 일월 십구일 새벽 삼엄한 일본 경찰의 경계망을 피해 효제동 이예수의 집에 은신하며 동상도 치료하는 등 앞으로의 거사 계획을 구상하고 있었다. 그러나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새벽 최후의 은신처마저 일본 경찰에 탐지되고 말았다. 상하이로부터의 서신이 효제동으로 온 것을 전해준 전우진이 일본 경찰의 수사망에 걸려들어 붙잡혀 고문당한 끝에 실토하면서 은신처가 발각된 것이다. 일월 이십이일 다섯 시 반경 경기도 경찰부장 우마노가 총지휘관이 되고 보안과장 후지모토가 부지휘관이 되어 시내 네 곳의 경찰서에 총비상령이 내려졌다. 이때 기마대와 무장경관 사백여 명이나 동원되어 은신처를 중심으로 효제동 일대를 겹겹이 포위하였으며 외경 결사대가 지붕을 타고 집 안으로 들어왔다. 김상옥은 미처 피신하지 못하자 권총으로 무장한 다음 방안 벽장 안으로 들어가 숨어 있었는데 구리다 경부가 방으로 들어와 벽장 안을 열어젖히고 들어오자 김상옥은 그를 가장 먼저 총으로 쏘았다. 그 다음 벽장과 붙어있던 집 벽을 뚫고 순식간에 옆집 칠십사 번지를 지나 칠십육 번지로 피신하였으나 겁에 질린 칠십육 번지 집주인이 소리를 지르며 저항하자 다시 담을 넘어 칠십이 번지로 갔다. 이후 담벼락을 지탱해 권총 두 자루로 무려 세 시간 반 동안이나 총격전을 벌이다가 총알마저 떨어지자 벽에 기댄 채로 대한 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마지막 한 발을 스스로의 머리에 쏘아 자결해 순국하였다. 현장은 현 대학로 삼십육 다시 사 번지 일대다. 김상옥은 순국하고 나서까지도 일본군들을 떨게 했는데 두 눈을 뜨고 이를 악문 채 양손에는 권총을 꾹 쥔 채로 사망하여 그의 시신을 본 경관들이 두려워했을 정도였다고 한다. 결국 그의 어머니를 불러다 생사를 확인하게 하였다. 나중에 김상옥의 가족들이 시신을 수습했을 때 확인한 결과 몸에는 총 열한 발의 총상이 있었다고 하는데 자결에 사용한 두 부위 한 발을 제외하면 열 발의 총알을 맞은 것이다. 신념은 총알로 부서지지 않는다는 것을 몸소 증명한 셈. 수백여 명이 추격을 받으며 세 시간 반이나 총격전을 했음에도 피격당한 총알이 열 발밖에 안 된다는 것도 대단하다. 마무리.
김상옥 의사의 독립운동은 무장투쟁의 대표적인 사례로 그의 활동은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김상옥 의사는 천구백이십삼 년 종로경찰서 폭탄 투척 사건을 주도하며 무장투쟁의 중요성을 실천했습니다. 이는 당시 국내에서의 독립운동이 주로 비폭력 운동이나 문화운동에 집중되는 상황에서 적극적인 무장투쟁의 필요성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폭탄 투척 후 피신하면서도 일본 경찰과 지속적으로 전투를 벌였고, 특히 효제동 전투에서 수백 명이 일본 경찰과 맞서 싸우다 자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테러가 아닌 조직적이고 강력한 저항 의지를 보여준 사건으로 후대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탄약이 소진된 후 체포를 피하기 위해 자결한 것은 단순한 저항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바쳐 끝까지 독립을 위해 싸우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는 후대의 독립운동가들에게 강한 영향을 주었으며 오늘날에도 그의 희생정신은 독립운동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김상옥 의사의 활동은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개인 영웅주의적 투쟁이 아닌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무장투쟁의 사례로 평가됩니다. 종로경찰서 폭탄 투척 사건은 당시 국내외 독립운동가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으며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끝까지 저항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활동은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현재도 건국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는 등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들에게 깊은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유익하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